아이스버킷 챌린지 여덟 번째 팀 진행하도록 <laughs> 다시 할게요. 아이스버킷 챌린지 여덟 번째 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전할 세 분은 박찬희, 김은수, 정진리 청년입니다. 오늘 진행할 게임은 쭈쭈바 빨리 먹기 게임입니다. 네, 쭈쭈바. 저기, 자, 게임 설명드리겠습니다. 쭈쭈바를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어떻게든 빨리 녹여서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. 이거 다 먹기는 힘드니까 절반 이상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. 하나, 둘, 셋!
진리야 긴장하면 안 돼.
아니, 녹아서 안 따도.
아, 차 안에 우리 가족이 제대로 양아치야.
일부러 좀 먹기 편하라고 조금 녹여놨어요.
아.
다 먹었는데?
그냥 완전.
네.
뭐지?
어떻게
이거 그거예요.
아니, 진리한테도 해, 진리한테도.
개수작. 다 같이 말할게요.
하나, 둘, 셋. 마지막 한 팀을 지목을 해주시겠습니다.
저희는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셔.
아, 네.
저희는 최재경 권사님이랑 황수영 집사님 하겠습니다.
더 안 했어요?
김수라 청년도 하자.